내 땅 뭐야? 어린 땅.
음, 그러네.
안녕자도 두 개네. 안녕자도 저기 보이지?
또 있었네. 그러네.
아니, 떠 있는 거야? 혼자 혼자? 오!
엄마, 나 일어서는 방법 알아. 이것 봐.
어떻게 하는 건데? 어. <laughs>
아빠도 해봐. 엄마, 나 수영하고 있어.
수영하고 있어, 어린이는?
어때?
우와! 라랑 하린이가 아빠를.
안 돼! 아빠, 아빠야!
아, 엄청 많이 먹을 거야? 진짜 배고파서? 뭐야? 가자. 안녕. 벌써 하린이가? 아유, 그래서 이렇게 잘 먹는구나.
엄마가 잘 먹고 싶어.
나는 무슨 잘 괴롭힘이지? 어, 맞아, 아니야.
안 들어, 어, 나도 유치원 안 들어가면 저 핑크색 유치원 안에 앉아있어.
응. 있어? 아, 진짜 똑같네. 신기하다. 여기 앉아. 이거 엄마 뜯어줄게. 누룽지 먹자. 아이스크림 먹자.
떠?
꽤 많이 먹었어.
음.
아침도 많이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일단 놔, 여기다. 이거 빨리 놔. 빨리 놔. 시간 없어. 아. 옆에 잡아. 옆에 잡아야 된다고. 끈 잡아. 하린 엄마 말 잘 듣는다고 했잖아. 오늘. 그래.
나 움직이는 거
안 움직여도 돼. 그냥 앉아만 있어. 라야, 하지마.
난 움직이는 게,
어머, 어머, 움직이는 거 싫대, 하지마.
나 움직이는 거 좋아.
응. 그래, 엄마 밀어줄게. 밀자, 밀자, 밀자. 우리 아들이 원하면 밀어줘야지. 시작. 음.
뭐야, 왜?
세게? 세게는 안 돼. 이거 어차피 여기 고정되어 있는 거라. 이 정도야, 이 정도. <laughs> 우와, 너 등 부딪혔지? 오, 조심, 조심, 조심. 어, 빨리, 빨리. 저기 나무 위에 올라가, 한 명씩. 여기, 여기, 여기 위에. 딱 서봐.
나무.
올라가서.
아빠 포크레인.
응, 이렇게, 이렇게.
맞았어.
이렇게, 이렇게.
동남아 이슈.
응, 알았어. 찾았을 때 올라가는 거야. 안 돼.
왜 안 올라갈 거야?
여기도 있어, 여기, 라야. 여기도 있어. 빨리, 빨리. 어, 라도 잡아.
하린아 아빠 보고.
응, 하린아, 아빠 봐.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아빠 봐. 응, 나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럼. 응, 나 원하는 대로 해.
근데 이거는 이 나무 밑에는 돌멩이가 엄청 많이 들어있잖아.
라야, 비 와. 응, 아까 비 오니까 얼른 후딱후딱 하고 와줘. 지금 되게 예쁜데?
아니, 아니야.
하린이 엄마가 하린이만 찍어.
응. 싫어.
어, 하린이만 찍어, 하린이만.
응.
하린아, 엄마 보고 서.
싫어.
웃어, 웃어. 빨리.
아니야.
아야, 비 온다.
응, 알았어. 같이 찍어 빨리.
제발. 빨리 가자. 어? 라.
우와. 들어가, 들어가. 라도 빨리 들어가. 라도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와, 잘 안 당겨. 너무 커가지고, 키티가. 아, 앞에 봐, 앞에. 엄마 보고. 신나 포즈. 아, 우리 가족끼리 끼고 있다. 나 여기서 찍어, 키티야.
나도.
하린이 여기 가운데 서봐. 찍어줄게. 키티, 키티 여기 서봐. 키티 여기 서봐.
어. 키티 하나 둘 셋 하면 키티 하나 둘 셋 키티. 얼굴이 안 보여 이야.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아 뭐야? 나 옛날에 키티 물건이 이렇게 나왔었대. 옛날 옛날 그 필통이랑 인형이랑 가위랑 일상이랑 시계랑 옛날에 이렇게 나왔네. 카메라도 있었네. 어, 가위도 있어. 이거 봐, 뭐야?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는 무엇일까? 헬로키티. 이게 뭘까, 자기야? 저금통인가?
그 밑에 digital photo frame이라고 나와요.
아, 그러네. 써있구나. 뭐야? 키티 전화기. 아, 쟤는 뭐야? 키티가. 키티 선물이야. 있었네. 하니까 좋아하는 거 다 있다, 그치? 와. 그리고 여기 한 명 더, 그렇지. 하나, 둘, 셋, 키티. 하린이, 하린이가 좋아하는 키티. 키티. 네.
인형이 저렇게 많이 많이.
뭐야, 여기, 여기 또 대형, 대형 키티야, 대형 키티. 잠깐만. 키티다. 우와. 키티에 파묻혔어. 우와. 여기도 서봐, 여기, 여기. 리본. 리본 아래. 리본 아래로 서봐, 하린아. 여기, 여기, 여기. 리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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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본. 여기, 여기. 됐네.
뒤에 뒤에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사진 찍으시죠.
아. 엄마 봐, 엄마. 엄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키티마을 있다. 그러네. 기다려, 여기 갔다가 가자, 여기 갔다가. 키티 마을, 키티 마을. 좋았어, 가자. 어, 한 마을이네. 키티 마을이야. 얼 여기다 딱 대. 하린이도 여기 딱 대. 두 개나 대. 하린이도 여기 딱 대. 우리 아빠 봐, 그 다음에. 안 해? 엄마가 허리고 있어, 너 안 나오게. 우와. 뭐야, 여기 쿠로미 집이잖아. 쿠로미 집. 아, 앉아야지, 앉아. 아, 아이고, 아이고. 너무. 이거 뭐 하는 건가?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라하. 라하랑 하린이랑 행복한 키티 아일랜드 나왔네. 서봐, 사진 찍어줄게. 들어가, 어, 서봐, 서봐. 어, 찍어줄게. 엄마가 이하린. 음. 됐어. 안 되네. 종이에다 해보자. 됐다.
층이 어디 있어?
종이에다 해봐. 어, 하린이도 해봐. 여기다 꾹 눌러.
스탬프 네 개를 찍고 삼 층 직원에 보여주면 배지를 준대.
음.
됐다.
꾹 됐다. 또, 어, 얘인가? 얘 똑같은데? 아닌가? 아, 다르다, 다르다.
어,
시작. 슉. 오!
하린아 피.
하이나 여기 다 키티 사진이야.
올라가는 길 올라가봐. 전체가 다. 이거 왜 그렇게 안 보여. <laughs> 라야, 라만 보여. 하린이가 안 보여.
진짜 안 되는 거 있어.
할 수 있잖아. 이하리, 이하리, 찍어야지. 사진이 안 나와. 하린이 가운데 서면 돼. 어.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어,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어, 하린이가 앉아 그래. 어, 엄마 보세요. 하나, 둘, 셋. 봐야지, 봐야지. 하린이가 봐야지. 라가 봐야지. 이번에는. 둘 다 봐야지. <laughs> 진짜 사진 찍기 힘들다.
사진 찍기, 사진 찍기 어려운 이슈?
사진이 없어, 그냥.
때리면 안 되지.
여기 무슨 말이야. 가보자. 가보자. 아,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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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린이가 끝났냐고. 안 끝났네, 안 끝났지롱. 아직 안 끝났지롱. 아무것도 없어? 여기. 자, 엄마 봐봐. 공주 누웠어? 아, 내려가. 나는 라도 앉아볼래? 침대? 엄마 봐봐. 뒤로 누워봐. 이하리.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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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동시에 봐봐. 동시에 줘. 한 플랜 말고 엄마를 봐줄래?
사진 찍기 어려운 이슈?
어, 여기 키티다. 어, 엄마, 엄마 머리 위에 키티. 엄마 머리 위에. 엄마만 보면 되겠네. 엄마만 보면.
나만 보면. 하린이만 해, 그럼 하린이 거 거울 봐봐, 하린이 거울. 너무 가까이 하면 안 나와. 나야, 나야, 밀지 마. 밀지 마. 하린이 혼자 보면 심심해, 심심해.
엄마, 나 이거 해봐도 돼? 왜 이렇게 안 나와, 사람들?
어.
나 캐피.
또 하린이 또 골라.
이거.
어, 아, 여기서 다 골라. 여기 채울 만큼 골라. 몇 개 찍어. 어, 또. 뭐 사라졌지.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다른 거 골라. 여기 옆에도 있어, 얘들아. 어, 뭐야? 뭐야?
리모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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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모컨.
<laughs> 뭐야, 여기 왜 이래?
리모컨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라.
빨리 뒤로 와. 아, 안 나오잖아, 얼굴. <laughs> 이거 필요 없네, 그냥. 필요 없어.
하나 둘 셋.
얘네를 그냥 들어야 돼. <laughs>
나는 나 골라.
어. 어.
어, 이거 잘 나왔다.
이거 잘 나왔어. <laughs> 그리고 아이고, 이거, 이거.
응.
어, 그리고 어. 어.
장바구니 담기 눌러야 되나 보다.
아, 장바구니? 알았어. 이거 하고 어딨어?
근데 사진 위치가 조금
그러게. 옆으로 좀 가면 좋은데 안 되나?
안 되는 것 같아.
아, 어려워. 뭐야, 이것도 선택하는 거야, 이것도? 아, 이것도 선택하는 거네.
아, 그러네.
오빠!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하린이가 얼굴이 또 가리네. 왜, 어, 이거 됐다, 이거 됐다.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 다음 어떻게 해? 장바구니 담아, 담아, 담아.
장바구니 담기. 어, 하나 하나 또 선택해.
빨리, 빨리, 빨리. 그 다음 사진 뭐야? 라가 잘 나왔다고 한 거야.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알았어. 어? 아빠가 얼굴이 가려지네. 뭐 할까?
나, 어, 이거 하자.
이거? 뭐 할까? 이거? 이거? 오케이. 어, 사진밖에 안 남았어. 어떡해.
두 개밖에 안 하잖아, 어차피. 다음 단계.
아, 그러나?
어.
<laughs> 아, 정신 하나도 없어.
엄마, 엄마, 엄마 어쩔.
나왔다. 이제 가자.
가자.
이거 사진 저장 같은 거 안 되겠지?
안 되는 것 같아.
아, 이제 가자. 이게
아빠 봐봐라.
아빠 잘생기게 나왔거든.
여기 아빠 봐봐. 표정이 내
아빠 표정이 어떤데?
아빠
어, 따라해봐, 하린이가. 아빠 어떻게 찍었어?
아빠 이렇게 생겼다.
어. 하린이가 보여줘봐. 따라해봐. 아빠 어떻게 했어?
이렇게.
<laughs>
<laughs> 아빠 여기 봐봐. 아빠 봐봐.
응.
아빠 이렇게.
포즈 하나, 둘, 셋. 포즈.
어, 하나.
하나, 둘, 셋. 포즈.
<laughs>
야, 이거. 어.
포즈.
어, 갑자기 비 온다. 가야겠다. 자기야. 아니, 인형, 인형 대신 거울 사라고 꼬셨는데 거울이 더 비싼 거야. 이게 이만, 이만 삼천 원이야.
잘했어.
한 삼천 원 나게 생겼는데 이만 삼천 원이야. 인형보다 비싸.
잘했어.